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귀신이 주는 영음은 에, 당신의 상상을 초월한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네 주변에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예언을 말하는 자칭 예언자들이 적지 않죠. 어, 엊그제는 어, 저희 영성학교 카페의 게시판에 비밀 글로 어, 누군가가 어, 저에게 기이한 사건을 말해 주었습니다. 세간의 성령의 음성을 듣고 인터넷에 선포하는 자칭 예언자가 있는데 그가 말한 예언의 일부가 저의 칼럼을 도용했다고 밝히면서 그 일을 막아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그 사실이 잘 나와 있으며 자칭 예언자가 자신의 블로그와 유튜브 동영상을 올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그 사실을 제보한 이후에 블로그에 들어가 보니 자칭 예언자가 말했다는 예언의 내용과 저의 칼럼을 비교해서 빨간 줄로 밑글을 그어 놓았습니다. 저의 칼럼을 인용한 내용은 두 군데였으며 제가 여러 해 전에 썼던 내용 중에서 에이포 용지로 한 장 분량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비교해보니 저의 칼럼을 거의 베껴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사실 이러한 도용은 인터넷 검색창에서 단어나 구절을 쳐서 검색을 해보면 쉽게 드러날 텐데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하다니 뭐 이해가 <clears throat> 잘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저의 칼럼은 많은 사람들이 퍼가서 자신의 카페나 블로그에 옮기는 일이 허다합니다. 뭐 퍼나르는 이들은 대부분 어, 저의 출처를 밝히지만 간혹 출처를 밝히지 않은 이들도 더러 있어요. 그러나 크게 문제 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저의 칼럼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공적인 사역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자칭 예언자는 저의 칼럼을 하나님이 주신 예언의 말씀이라고 선포하니 폐해가 적지 않을 것 같아서 제보자가 일러준 그 예언자의 그 핸드폰의 문자로 저의 신분을 밝히고 이 사실을 통보하면서 도용한 내용을 삭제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남겨놓았습니다. 그러자 곧바로 연락이 왔어요. 그 예언자는 나이가 적지 않은 권사님이었는데 자신은 컴퓨터를 하지 못하는 노인네라고 하면서 절대로 저의 칼럼을 도용한 사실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아니, 도용하지 않았다면 에이포 한 장 분량의 내용을 거의 똑같이 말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통화를 하는 와중에 느낀 것은 그 권사님이 거짓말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뭐 사실 도용을 했다면 이렇게 빨리 전화를 할 리도 만무이고 뭐 설령 연락을 했다 하더라도 자신의 잘못을 깨끗하게 인정하고 재빨리 진화를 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입니다. 뭐 어쨌든 그 예언자 권사님은 자신의 말을 믿어달라고 하면서 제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종이라면 저에게 감동을 하신 말씀을 자신에게도 똑같이 해줄 수 없지 않겠느냐고 읍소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칼럼의 내용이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이 아니라 매일 쓰는 칼럼 중에 하나였을 뿐이라고 일축하였습니다. 뭐 그렇게 말하면서도 그 눅수그레한 권사님이 저에게 교묘한 거짓말을 하는 것 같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권사님에게 어, 귀신에 대해 얼마나 아느냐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뭐 그랬더니 자신이 귀신에 대해 전혀 모르고 성령께서 해주신 말씀을 노트에 적어서 사람들에게 밝히는 것뿐이라고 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권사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이 사건의 실체를 어느 정도 가늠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권사님이 제 칼럼을 도용한 것이 아니라 영음으로 들려준 내용이, 내용을 선포한 것이라면 그 영음, 영음의 주인공이 누구냐는 것이죠. 영음을 듣는 대부분의 자칭 예언자들은 자신들의 말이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 경험에 의하면 영음으로 들리는 얘기들은 성령과 귀신 둘 다 똑같이 넣어줍니다. 영음의 방식은 입을 통해 음성으로 말하게 하거나 어떤 생각이 마음속에 훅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음으로 들려오는 얘기가 죄다 성령이 말씀해 주시는 것은 아니죠. 성령께서는 저에게 귀신들이 하는 얘기들을 분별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으며 저도 그동안 여러 번 귀신의 얘기에 속아 넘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간 성령께서 말씀해 주신 얘기는 책으로 두어 권이 넘는 방대한 분량이며 그 내용의 일부를 다음 카페 크리스천 영성학교 카페 예언 게시판에 올려놓았으니 뭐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 영음의 주인공이 성령이신지 아니면 귀신인지 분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첩에 적어놓고 그 내용이 과연 성경적인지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내용이라면 과연 그 예언대로 성취가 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경계의 날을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두세 번 귀신에 속아 넘어간 경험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성경의 내용과 일치하는지로 분별할 수 있었지만 성경의 내용으로 알 수 없는 내용이 문제였죠.
그러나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성령께서 분, 분별의 잣대를 말씀해 주시기도 하였습니다. 귀신이 해주는 영음의 분야는 사람들의 유익이나 호기심을 만족시키는 것이고 주변 사람들이 아는 지식을 시시콜콜하게 귀에다 들려주는 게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귀신을 가리켜서 남의 뒤를 캐는 흥신소 직원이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령께 귀신들도 미래를 아느냐고 질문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과거의 일은 사람의 기억을 알아내어 자신만의 기억장치에 넣어두면 절대로 잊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점치는 귀신들이 과거사를 쪽집게처럼 어? 알아맞히는 이유, 이유입니다. 그러나 미래의 일은 전혀 알지 못하는데 칠십, 팔십 퍼센트 아는 경우도 허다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제가 경험한 사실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귀신들은 앞으로 어떤 사건이 일어난다고 예언하면서 그 사건을 일으키는 사람의 마음을 부추겨서 그 일을 하도록 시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한꺼번에 충동질하기도 어렵고 개인, 개인에게조차 아주 어려운 일을 충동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대통령 선거의 당선자를 예측하는 점쟁이의 말들이 틀리는 게 허다한 이유입니다. 그러나 처음에 성령께서 영음으로 말씀해, 말씀해 주셨든지 뭐 귀신이 속여서 말해 주었든지 간에 나중에는 틀림없이 귀신이 들어와서 성령이 하는 것처럼 속여서 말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래서 그동안 종말을 예언한 사람들의 말이 거짓으로 판명이 났고 지금도 유명한 예언자들이 세월이 갈수록 틀린 예언을 하여 사람들을 실망케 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특히 귀신들이 속여 넣어주는 예언은 종말론이나 전쟁 선포 등의 두려운 예언을 하여 사람들을 공포에 사로잡히게 하는 경우가 허다하죠. 그러므로 그 예언자의 말이 성경과 맞는지 살펴보고 미래를 예언했다면 틀림없이 성취되는지 살펴보시고 그 예언의 내용이 영혼을 구원하는 분야인지 사람들의 유익이나 호기심 혹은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내용인지를 분별하셔야 합니다. 종말을 선포하는 게 죄다 귀신이라고 볼 수 없겠지만 종말을 예언하는 목적이 회개를 촉구하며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단지 사람들을 불안에 떨게 하고 종말의 징조를 찾게 하는 것에 불과하다면 필시 귀신이 속이는 것이라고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뭐 그러나 여전히 자신에게 넣어주는 영음이 성령인지 귀신인지 확신이 안 된다면 영음이 들려올 때 예수의 이름이나 예수 피를 외치면서 축출 기도를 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귀신이라면 영음이 즉시 끊어질 것이며 성령이시라면 부드럽게 자신의 신분을 밝힐 것이기 때문이죠. 이 잣대는 제가 예전에 귀신에게 속아 넘어, 넘어졌을 때 성령께서 귀신의 말을 분별하는 비결로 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제가 그동안 겪은 귀신의 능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또한 저희 경험에 의하면 우리네 주변에서 예언한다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귀신이 소, 속아서 넣어준 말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언을 분별하는 성령의 능력이 없다면 결코 그런 말을 듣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